안녕하세요. 자이탑 부동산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한강메트로자이 34평형 C타입 구조입니다. 요즘 트렌드인 구조로 타워형 구조입니다. 일단 거실을 보시면 발코니 확장형으로 너비 4.5m, 폭 4.0m의 크기입니다. 바로 뒤 주방을 보시면 살짝 안으로 들어간 분리형 주방이고요. 냉장고 자리 두 군데 위치하며 수납 공간은 다양합니다. 아일랜드 식탁에서 바로 보는 거실view가 훌륭합니다. 그 옆으로는 다용도실이 위치하고요. 보조 주방이 설치되어 있습니다. 세탁기 설치 가능하고요. 거실 전망 view를 보시면요. 자, 이번엔 안방을 살펴보겠습니다. 크기는 너비 3.6m, 폭 3.87m의 크기이며 발코니 공간이 별도로 위치합니다. 자동 빨래 건조대에 설치되어 있고요. 옆으로는 실외기실이 위치합니다. 안방 구성으로는 드레스룸 공간과 파우더룸, 부부 욕실이 위치합니다. 드레스룸이 약 2평 크기로 넓은 공간을 자랑합니다. 파우더룸, 샤워부스가 있는 부부 욕실 공간입니다. 현관 쪽 확인해 보겠습니다. 작은 방 공간이고요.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. 너비는 3.0m, 폭 3.5m의 크기입니다. 또 다른 작은 방을 보시면 너비 2.7m, 폭 3.7m의 크기입니다. 옆으로는 넓은 드레스룸 공간이 별도로 위치합니다.
현관 부분이고요.